어, 왔는데?
뭐야, 플레이 누르면 되나?
뭐야, 이거 다른 사람이야? 이거 너 아니야?
어, 아닐걸?
이거 누구야? 아, 이 새끼야. 너 누구야, 이 새끼야. <laughs> 너 누구야? 안 갈 거야, 이 새끼야. 안 갈 거야. 너도 못 보내. 내가 안 가면 너도 못 보내. 못 보내, 이 새끼야, 못 보내.
아니, 영수야,
으아! 으아! 안녕. 야, 나 이거 좀 위로 올려줘. 오른쪽에 이거 보이지? 해봐. 내리는 거야, 올리는 거야? 오! 우와! 시작!
아, 나 이거 렉이 좀. 어, 저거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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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Just grabbed an
가자.
위! 어, 어, 기차다, 기차.
약간 탈출맵 같은 건가 봐. 여기 갈 수 있지 않을까? 허이. 허이. 안 된다. 뭐야, 너 어디 갔어? <laughs> 뭐해? 어, 맞나 본데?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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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꺼져, 꺼져.
야,
아, 씨발.
올라가, 올라가. <laughs> 어, 됐다. 왜 나 올라왔어?
근데 영수야, 이거 여기서도 그냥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아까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어? 되나? 나도 데리고 가.
야, 야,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laughs> 나도 데리고 가.
내 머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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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도 데리고 가. 나 데리고 가. 나 데리고 가라고.
놔, 놔, 씨, 안 놔?
데리고 가. 데리고 갈 거야, 안 데리고 갈 거야?
놔. 아, 데리고 갈게, 데리고 갈게.
데리고 갈 거냐고, 안 데리고 갈 거냐고.
잡아줄게, 내가 손. 아, 아,
아, 잠깐만. 떨어진다.
아. 어휴, 씨.
아야, 또 떨어진다.
어휴.
아,
아유.
야, 잠깐 또 떨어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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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봐. 야, 야, 내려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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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봐. 야, 빨리.
왜?
아니, 여기 무슨 통로 찾았어, 통로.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내려와, <laughs> 내려와, 내려, 내려와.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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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라고, 여기.
어, 뭐야 여기.
박스 있는데?
아, 나 안 갈래.
아, 왜? 아, 왜? 왜? <laughs> 아니야, 뭐 없지 않을까? 와봐, 같이 가자. 괜찮아, 나 방어구 썼잖아.
뭐야? 점점 어두워져, 점점 어두워져.
에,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어디가, 이 새끼야. 어디가.
위.
어디가. 야, 여기, 여기.
아, 아, 야. 아, 아,
야, 여긴 걸러. 진짜 갈 거야? <laughs> 가지 마. 가지 마.
야, 거긴 안 돼. 야, 거긴 안 돼. 아, 아, 아,
나랑 같이 가자. 나랑 같이.
아, 아파. 아파요, 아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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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세계.
오, 야, 엘리베이터. 병신아, 빨리.
<laughs>
어어. <laughs>
제가 올려줄게. 아, 존나 웃기네, 이 새끼. 쏙 들어가네. 야, 뭐해, 병신. 잠깐 올려줄게, 올려줄게. 올라가. 그렇지. 눌러.
좋았어.
야, 야, 일로 와봐.
한번 더 지금 이거 존나 집중하는 중.
이거 받아.
됐어.
이거 받아. 받아, 받아. 떨어지면 어떡해. 아니야, 저기 위로 올려야 돼. 위로 올려야 돼. 위로.
야, 그럼 기다려봐. 엘리베이터 타고 내가 올라갈게.
기다려봐. 야, 이거 어떡해.
기다려, 기다려. 좀만 버텨.
손가락 아파. 손가락 아파.
기다려. 엘리베이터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살려줘. 살려줘. 어떡해. 야, 일단 받아봐. 그쪽에서 못 받냐? 받아봐.
받아봐. 받아봐. 내 손을 잡아. 그럼 내 손을 잡아. 내 오른손을 잡으라고. 내 오른손을 잡으라고.
뭐야, 나 뭐 잡고 있어?
내 오른손 잡아. 야, 이게 움직이네. 야, 이게 움직이네. 빨간색이 움직이네. 빨간색이. 그렇지. 그렇게 끌어봐서 내 손을 잡아봐. 야, 병신.
어.
그렇지. 걔를 끌어.
<laughs>
걔를 끌어. 빨간색으로 한 손을 잡고 빨간색으로 한 손.
됐어. 내가 네 손 잡았어.
아, 잠깐만.
야. 아, 이 새끼.
아니, 아니.
개트롤 새끼네, 이거.
아니, 왼손을 떼야 되는데 오른손을 떼야 되는데 왼손을 뗐어.
어? 됐어, 됐어. 어, 잠깐만.
너 어디 갔어? 괜찮아, 상자는 내가 차지했다고?
나 아직 못 탔어. 야, 내가 밀어줄게, 이거. 잠깐만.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오, 잠깐만, 상자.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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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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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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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움직여, 움직여, 그쪽으로 해봐, 그쪽으로. 그쪽으로. 옮겨봐, 옮겨봐. 그렇지, 그렇지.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가서 상자를 잡아, 상자를 잡고. 아니야, 이게 어려워 임마.
내가 해볼게. 야.
에, 어디가, 어디가. <laughs> 병신. 야, 잠깐, 나 꼈어, 팔 꼈어, 팔 꼈어, 팔 꼈어. 야, 팔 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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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내 팔, 야, 나 팔, 야, 야, 나 잠깐만, 나 팔 꼈어. 야, 나 잠깐만, 내 팔.
아.
아, 야, 잠깐만.
아, 저 새끼 팔 튀어나왔다고 존나 웃기네.
나 팔 꼈어. 나 팔 꼈어. 잠깐만. 내 팔, 내 팔. 야, 이거 내려놔. 이거, 아, 잠깐만. 내 팔, 안 돼. 됐다. 다시 올려, 다시 올려. 자식이 상자. 너 내 말 들어. 너, 야, 이상한 사람 들어왔는데? 너 뭐야?
존나 무섭게 생겼다, 쟤.
한국인인데?
어떻게 알아?
뒤에 해라고 적혀 있어.
어디가?
<laughs> 버렸어. 오늘은 여기까지.